윤석열 대통령의 환경규제보다 과학기술적 관리 검토 지시에 한화진 환경부 장관도 청남대에 공공의 목적에 부합하는 시설을 설치하는 것은 전향적으로 검토하겠다고 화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영환 충북지사는 15일 오후 도청 브리핑룸에서 하루 앞서 충북도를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의 답방 소식을 전하면서 동행했던 한 장관으로부터 이 같은 답변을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풀렸다고 생각합니다. 공공의 목적으로 우리가 거기에 시설을 놓고 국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한 장관은 수자원 규제를 한 번에 푸는 문제는 어렵다고 해 충북도가 추진하는 청남대 반경 5㎞ 이내 규제 완화는 시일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자리에서 윤 대통령은 청남대의 영빈관 활용에 대해서도 회의적인 답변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지사는 윤 대통령께서 영빈관으로 활용할 경우 경호 문제 등으로 인근 주민들의 피해가 너무 커 부적절하다면서 대통령이나 임시정부 기념관보다는 문화예술 및 청소년 시설로 지역 주민들이 적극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을 권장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저는 이제 여태까지는 연수원, 또 교육관, 또 미술관 또는 박물관, 이거에만 커피가 가능하고 식사가 가능한 식당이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제 환경부 장관은 그뿐만 아니라 공공의 필요에 의해서는 허락하겠다, 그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지금 청남대 안에서 공공의 이익을 위한 그런 공간이 아닌 것은 할 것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거기다 무슨 별장을 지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누가 기업이 거기다가 무슨 리조트를 지어서 무슨 사업을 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일들은 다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는 것이기 때문에 청남대 안에서의 우리의 그런 시설과 여러 가지 사업은 다 가능하다. 그렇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제 그런 면에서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은 아까 얘기한 남이섬이 있고 또 대통령의 말씀이 계셨고 또 그 안에서 환경부 장관의 여러 차례에 걸친, 제가 어제 저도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인데 대통령 별장에다 꼭 임시정부 저런 기념관을 졌어야 됐는가, 왜 저걸 저기다 졌을까? 이제 대통령들이 있으니까 올라가면 임시정부가 있다 해서 거기다 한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조선시대 그 기념관도 거기다 지어야 되고 앞으로 대통령 돌아가시면 그때마다 동상 짓고 기념관 지어야 되는가? 여기가 그런 곳인가? 이미 국민의 그런 휴식 공간으로 국민들의 그런 정원으로 이것을 내놓은 상태에 있는데 거기다 임시정부를 꼭 넣었어야 되는가? 충청북도에 무슨 임시정부 중경사옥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그런 생각이 이제 저는 평상시에 들었는데, 그리고 그 건물이 보기에 따라서는 저는 청남대 미관을 난 깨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거기다 그런 골프장이었는데 잔디밭이었는데 거기다 그걸 졌을 때 왜 충청도에 있는 그런 언론이나 시민들은 그것을 그렇게 용인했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지금 임시정부 사옥은 지금 없던 것이 지금 서울에 지금 짓고 있기 때문에 완공됐든가 졌든가 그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구태여 여기서 기억하지 않아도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앞으로 국민들의 여론을 들어서 이렇게 할 것인데, 제가 대통령님을 모시고 그늘집으로 가는 도중에 저기에 임시정부 기념관이 있습니다. 이걸 좀 가보시면 어떻겠나 이렇게 얘기했을 때 거기 임시정부 기념관에 뭐가 있겠나, 유물이나 뭐 무슨 이런 게 틀림없이 없을 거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움칫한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거기 사실은 무슨 그때 쓰던 뭐 김구 선생님의 무슨 뭐 유품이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사진과 뭐 그 그림이 있는데 그거를 청남대에 꼭 그렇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조금 도민들과 한번 논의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걸 좀 축소하거나 하면서 또 없애거나 동상을 없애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좀 줄이고 거기에 그 도민들을 위한 뭐 미술관이나 도서관이나 뭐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는가를 찾아보겠습니다만은 그것은 제가 섣불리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도민들의 여론을 들어서 그렇게 결정할 생각입니다. 또 하나는 제가 시에 썼습니다만은 저희는 그게 view가 제일 좋은 곳이라고 해서 김영삼 대통령의 그늘집에 대통령 모시고 가서 자랑을 하려고 <laughs> 갔는데 그거 다 보시고 view가 좋은 건 다 인정을 하셨는데 나오면서 그 건물이 너무 쾌쾌한 냄새가 나고 너무 방치돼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꼭 저런 거를 그렇게 곧이곧대로 보존하는 것이 옳은가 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순간이 있었다, 그런 말씀드리겠습니다.
김 지사는 이번 대통령 방문과 대청호 규제 완화 전환점을 계기로 청남대가 수자원 보호구역에서 대표 관광지로 변모한 남이섬과 같은 대표적인 국민관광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윤 대통령은 AI바이오영재고와 오송 3국가산단, 청주국제공항 시설 인프라 확충 등의 지역 주요 현안에 대해서도 적극 지원을 약속했다는 후문입니다.
기본적인 방향, 대통령의 방침은 어제 밝혔다고 생각합니다. AI 영재고등학교를 여기다 세우겠다는, 물론 용역이 지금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만은 그것을 확실히 했고 또 바이오 산업, AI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관심과 노력을 집중하겠다는 말씀도 하셨고 또 오송 3공단에 대한 지원을 하겠다는 그런 다짐의 말씀도 하셨고 또 청주공항의 인프라를 대폭 확충해야 되겠다는 그런 약속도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에 대해서 다 망라해서 우리 충북의 현안들에 대한 입장을 밝혔고 또 청남대를 손수 방문하셔서 거기 청남대 현황을 다 파악을 하고 그렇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공공의 목적에 의한 것이라는 범위 내에 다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청남대 이 상수원 보호지역에서의 그런 배를 띄우는 문제 또는 이를테면 구름다리를 놓는다든지 또는 거기에 케이블카를 놓는다든지 이런 문제들은 조금 그 법의 규제에 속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좀 접촉이 필요하고 허가가 필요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 문제에 대해서도 대통령께서는 지금 환경선, 전기선, 수소선과 같은 환경오염이 없는 그 배에 대해서는 좀 전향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하는 지시가 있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